제주도를 떠나는 비행기를 타기전에 마지막 아쉬움을 달래줄 도두봉입니다. 제주국제공항 뒤편 도두항 옆에 있는 야트막한 오름이 도두봉입니다. 십 분 안쪽으로 쉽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야트막한 오름이라 중간 쉼터에서 도두항이 아주 가깝게 보입니다. 정상에 올라가면 평평한 넓은 평지가 나옵니다. 제주 시내에 있는 오름이기 때문에 외곽의 오름에서 보는 뷰와는 전혀 다른 느낌의 뷰입니다. 도두항과 바다 그리고 제주공항이 한눈에 보이고 날만 좋다면 그 뒤로 시내와 한라산까지 볼 수 있는 아주 다양한 뷰의 오름입니다. 공항 활주로를 따라 비행기가 이착륙하는 모습을 보는 건 아주 재미있습니다. 삼 분 안팎으로 끊임없이 뜨고 내리는 비행기를 보고 있으면 희한하게 계속 보고 있게 됩니다. 저건 크네 저건 작네 지금 착륙하는 비행기가 내가 이따가 탈 비행기인가 하면서 말이죠. 여기는 작지만 볼거리는 풍성한 도두봉입니다.